당신이 겪는 그 반복적 욕설, 조직적 괴롭힘의 신호일 수 있다. 조직적 괴롭힘의 그림자. 일상생활에서 누군가의 차가운 시선httpsexample 점 com이나 불쾌한 말을 자주 듣는다면 이는 단순한 우연일까요? 매번 다른 사람들이 같은 욕설을 반복적으로 한 번이라도 경험했다면 이는 조작된 조직적 괴롭힘의 첫 번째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조직적 괴롭힘 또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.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크죠. 많은 사람들은 이를 단순한 불쾌감으로 치부하지만 이 현상은 그 이상의 깊은 문제를 내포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. 왜 같은 욕설이 반복될까? 당신이 경험하는 욕설은 다양한 사회 집단에서 발생할 수 있으며 가해자는 할머니, 초등학생, 대학생 등 남녀노소를 불문합니다. 심지어 해외에서도 유사한 현상을 겪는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인천공항에서도 무작위로 모인 사람들 중 일부가 특정한 욕설을 내뱉는 장면을 자주 목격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어떤 조직적 조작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생활소음 중 불쾌한 말 집 위나 아래에서 특수장비를 사용해 지속적으로 당신을 괴롭힐 수 있습니다. 이는 불쾌한 말이 섞인 생활소음을 통해 이루어지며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 감정적으로 큰 압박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모든 사례가 무엇을 의미하는가? 조직적 괴롭힘의 가장 큰 문제는 그 피해자가 단순히 혼자가 아니라는 점입니다. 가해자들은 이미 조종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러한 커뮤니케이션 방식 뒤에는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영향을 받고 있을 수 있으며 이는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의 심리적, 신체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심리적 영향, 조직적 괴롭힘을 경험하는 과정에서 사람들은 점점 더 불안감과 우울감을 느끼게 되고 이는 일상생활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. 신체적 영향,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신체 건강에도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으며 감정적 고통은 신체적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경각심을 가져야 할 이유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